안녕하세요. 저는 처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뉴욕에서 싱어로 활동하고 있는 김윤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오늘부터 제가 노래 레슨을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호흡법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눈 내리는 <laughs> 뉴욕에서 보여드릴까요? 너무 예쁘죠? 뒤로는 지금 플라자 호텔이 있어요. 말이 두서가 없지만 지금은 오 번 가고요. 이제 센트럴 파크를 들어가서 호흡법을 어떻게 하는지, 노래를 어떻게 하는지 찍어볼 테, 찍어볼 거예요. 어쨌든 실수가 많이 날 거니까 여러분 알아서 들어주세요. 그냥 막, 막 마구 던질게요. 어쨌든 오늘은 눈폭풍이 마구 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호흡법은 되게 사실은 간단해요. 어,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게 끝인데, 숨을 들이쉴 때는요. 숨을 들이쉴 때는요. 어, 잠깐 멈춰서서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아주 터프한 지금 날씨랍니다. 어쨌든 숨은 입으로 쉬는 게 제일 좋아요. 입으로 천천히 쉬면서 들이쉬는데, 소위 똥배라고 하지요. 똥배를 천천히 부풀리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들이쉬면서 카운트를 해야 돼요, 여러분. 한, 어, 사람마다 다른데요. 열 번 카운트로 들이쉬고 여덟 번 카운트로 내쉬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아요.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센트럴 파크로 갈 건데요. 바람이 보이죠, 여러분? 진짜 이게 미친 사람들 정말 다 보는데, 저는 사실 뉴욕의 이 바람이랑 눈을 너무 사랑해요. 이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어, 덤으로 센트럴파크의 예쁜 어, 황, 뭐지?
어, 풍경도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제 소개를 잠깐 드리자면 저는 이태리에서 성악을 정식으로 공부를 했 저는 이태리에서 성악을 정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 뉴욕에서 오디션을 보면
외외 오페라에서도 노래를 하고 어, 여러 오페라단에서도 노래를 하고.
그냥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티칭도 하고요. 어, 한국에서는 소위 말하는 입시도 가르치고요. <laughs> 동아대에서도 노래 해보고, 뭐 군부대에 초대가 돼가지고 거기서도 강의도 한번 해보고, 저는 군인들이 치마만 두르면 다 좋아한다고 그래서 인기 되게 많을 줄 알았거든요. 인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나 너무 슬펐어요, 여러분. 어쨌든 자, 어, 일단 제가 노래를 하기 전에 <laughs> 너무 아름다워서 이거 먼저 보여드리고 가, 시작할게요. 다시 보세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뉴욕은 진짜 눈이 오면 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산 지가 이천사 년도부터 살았거든요. 그래서 어, 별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보면 볼수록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 눈이 오면은 사람들이 저 보이는 슬로프 보이시죠? 저기서 막 슬라이드? 저기 뭐지? 어, 썰매! 썰매도 막 타고 내려오고 막 그래요. 어쨌든 제가 걸으면서 하는 호흡법을 천천히 일단 설명을 하고 시작을 할게요. 숨을 어떻게 쉬냐면 소위 말하는 똥배를 천천히 부풀리시면 돼요. 숨을 쉬면서 내가 내 똥배에, 내 배꼽 아래에 똥배에 숨이 가득 차는지 안 차는지 그런 거를 먼저 느끼신 다음에 그거를 빵빵하게 부르면 이제 사실은 내쉬는 게 관건인데요. 내쉴 때는 실이 가느다랗게 내 이마에 <laughs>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서 이제 숨을 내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소리는 라고 이런 소리가 들려요. 일단 제가 열 카운트를 들이쉬고 여덟 카운트를 내쉬어 볼게요. 걸으면서 사실은 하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사실 걸으면서 호흡법을 연습하는 게 제일 쉽거든요. 어쨌든 천천히 걸으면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먼저 일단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연습실에서 더 자세히 보일 수 있으니까 어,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천천히 들이쉽니다. 제가 뭐 하나 싶죠? 사실 열 번 들이셨어요. 이제 내쉬어볼게요. 여덟 번 내셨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반복을 한 사, 세 라운드? 네 라운드? 하면 하다 보면 엄청 힘들어요. 그, 어, 내쉴 때 배꼽 아래에서 내 실이 내 배꼽 아래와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누가 이렇게 끌어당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쉬워요. 그렇게 해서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어쨌든 그걸 세 라운드로 다 하고 나서 이제 그걸로 단어를 바, vowel 뭐지? 모음인가 자음인가? <laughs> 아에이오? 나 엄청 무식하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여, 이해해 주세요. 말이 계속 헷갈려요, 여러분. 어쨌든 아, 에, 이, 오, 우를 천천히 그 실에다가 붙여가지고 발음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쉬는 숨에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내쉬는 거죠. 그래서 거의 모든 노래가 바, 그 아, 에, 이, 오, 우가 다 있어요. 그죠? 발음에서. 그래서 그거를 열심히 연습을 하셔가지고 거기에다가 아, 에, 이, 오를 붙여서 가사를 붙이면 그게 노래가 되는 거예요. 더 자세한 어, 방법은 다음 비디오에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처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반갑고요. 많이 많이 따라와 주시고요. 그리고 영어로 노래를 하는 법, 그러니까 영어 발음으로 노래를 잘 하는 법, 그 다음에 가요를 잘 하는 법, 어쨌든 저의 테크닉을 배우시면 음, 뮤지컬 하시는 분, 팝송 부르시는 분, 케이팝 하시는 어, even classical까지 다 여러분께 도움이 될 거예요. 어, 그렇게 다 가르치고 있고요. 어, 절대로 야매 아니니까, 야매 아니다 です. 어, 좀 <laughs> 믿고 따라와 주세요. 어쨌든 여러분, 제가 좀 멀리 찍고 싶은데 이게 제가 팔이 짧아가지고 안 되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뉴욕의 아름다운 눈 내리는 풍경을 보여드리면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